오늘은 무기 하나로만 조합을 만듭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무기 한 개로만 게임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번에 새로 나온 조합 한 개 돌파 모드를 아신다면 한 번쯤 단일 무기로 만들어진 조합을 써보셨을 겁니다. 요즘 정말 꿀잼 모드라 구독자 여러분이 무기 한 개 조합을 많이 추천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지 않았던 무기들을 하나로만 도배해서 써보겠습니다. 스스스 스페이 조합처럼 또 다른 사기 조합을 발견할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면서 그럼 가보자고! 첫 번째 조합은 제가 최근에 유탄 발사기를 사니까 많은 분들이 알피지가 더 좋다 라고 해서 들고 왔습니다. 알알알 알피지 조합입니다. 어떤 느낌일까? 일단 날라가. 그 다음에 예측해서 맞춰주고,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한번 쓰면은 장전해놔야 됩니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다시 쓰고, 그 다음에 가는 척 해주면서 여기 내려오는 거 보고 이렇게 해주면은 잡을 수가 있을 줄 알았지만 지금 핑이 안 좋아가지고 잡기 너무 어렵네요. 아, 이렇게 잡아주면서 하지만 이겨줍니다. 이렇게 예측 한번 해주고 마지막 한 대 이쪽에 예측해주면 깔끔하게 이길 수가 있죠. 어, 너무 많이 나와서. 어, 잠시만, 이거 알피지가 안 좋은 점을 찾았다. 알피지 이렇게 맞춰주면서 어, 안 좋은 점 찾지 못했습니다. 그냥 좋아요. <laughs> 저처럼 에임에 자신 없으신 분 이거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아주면서 확실히 핑이 높으니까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다른 무기 쓰는 것보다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곧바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핑이 사백구네. 하하. 알알알알 조합 아니야. 알알알알 조합. 어, 맞나? 한번 들어가죠. 어, 저 친구도 알피지야? 그래서 나랑 똑같은 조합인 것 같은데요, 보니까? 아, 지금 핑 사백이어가지고 조금 힘든 것 같긴 합니다, 보니까. 어, 상 나갔다. 에? 오징어만 남겨놓고 갔다. 역시 저의 실력에 깜짝 놀라서 그냥 나간 것 같네요. 라고 하기에는 딱 두 대밖에 못 때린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운이 좋았던 거죠. 다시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엔 제발 핑 좋아라, 제발. 아, 똑같은 핑, 똑같은 국가. 이렇게 잡아주면서 오, 집중했다. 저 친구는 알피지다. 이렇게 잡아주면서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 그래, 같은 무기로 들어와. 아, 상대 나갔다. 이렇게 이겨주면서. 아니, 알피지 조합 그냥 상대를 계속 내보내는데요, 이거? 아니, 약간 너 나가, 너 나가, 너도 나가, 너도 나가라, 너도 나가, 약간 이렇게 돼버리는데? 막상 근데 알랄랄랄 알피지 조합을 제대로 쓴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원했던 거는 세 방을 파파방 맞춰가지고 오십, 오십, 오십 이렇게 잡는 거였는데 그렇게는 한 번도 못 잡고 그냥 상대가 나가고 백 데미지, 오십 데미지 도망치다가 한 대 맞춰서 잡고, 그래도 좋은 조합이었다 라는 걸 알려드리면서 곧바로 다음 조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랄랄 알피지 조합은 에임이 크게 필요가 없었죠. 하지만 이번 조합은 에임이 중요한 조합입니다. 조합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어떤 무기냐? 바로 우지입니다. 와, 우지 안 쓰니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아, 우지는 과연 좋을지 모르겠네요.
어, 별론가? 아! 아, 이거 우지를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고 여러분 한 개 다 쓴 다음에 곧바로 다음 거 쓰고 그냥 다음 거 쓰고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 돼요. 점사소총 비슷하게 생각하고 왔는데 점사소총의 반의 반도 못 갑니다 진짜로. 근데 숨은 것 같은데? 이렇게 잡아주면서 결국에는 이 게임은 에임 게임. 어, 잠시만, 나 잠시만, 나 백 데미지 받았어. 멀리 싸우자. 어, 왜 한 대도 안 맞아 이거. 안돼, 잠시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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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다. 이렇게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아, 여러분 방패 들고 왔습니다 친구. 이제 똑똑한 조택택 유튜브 구독자라면은 이때 딱 스프레이를 꺼내겠죠? 너 이제 얼음광선 다 썼잖아. 아, 칼 있구나. 우후 우후, 이렇게 잡아주면서 우후, 우지는 그냥 싸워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다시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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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 조합 승리! 어, 좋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이 조합은 점점점 점사소총이나 스스스 스프레이 조합처럼 막 뭔가 와 엄청 좋다 막 이런 게 없긴 하네요. 어, 곧바로 쓸 수 있는 미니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다음 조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조합은 쇼쇼쇼 쇼티 조합을 생각하면서 만들었습니다. 바로 산탄총 샷건입니다. 샷건은 쇼티처럼 되려나? 쇼티는 막 파바바방 쏠 수 있잖아요. 근데 어, 아, 안된다. 와, 샷건은 안된다 이거. 하지만 이겨주면서. 뭐야 이거 어떻게 이겼어? 어, 생각보다 근데 빨리 나가는데요? 어, 생각보다 빨리 나간. 아, 이거 핑이 그냥 안 좋아서 그런 거구나. 핑이 좋으면은 빨리 나갈 것 같은데 보니까. 이렇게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laughs> 이렇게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어, 전 오히려 쇼쇼쇼 쇼티 조합보다 샤샤샤 샷건 조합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뭐 미국 파티야 진짜? 모든 판이 다 미국이었습니다. 저 이 정도면은 저 미국 살고 있는 거 아닌가요? 어, 잠시만, 부두면 샤샤샤 샷건 조합이 안 통하지 않을까? 어? 깜짝이야. 이렇게 잡아주면서. 와, 아니 나 보고 멈췄는데 이거는 미리 싸줬어. 이렇게 잡아주면서. 아, 들었다. 부두 최강의 아이템 저격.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상대가 미리 내려와줘가지고 제가 이겼습니다. 아하! 뒤를 때려주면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하하, 알피지. 아, 샷건 상대하는데 알피지만큼 또 좋은 게 없긴 하지. 이렇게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승리! 와, 부두에서까지 승리를 준다고? 저는 쇼쇼쇼 쇼티 조합이랑 샤샤샤 샷건 조합이 있다면 어떤 걸 하겠냐 하면은 샤샤샤 샷건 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탄수도 더 많고 그리고 멀리서 맞춰도 은근 데미지도 좋고 어, 이 조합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곧바로 다음 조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미국이야. 어, 이번 조합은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제가 투척용 단검만 계속 쓸 거거든요. 그냥 막 쏴, 막 쏴. 아, 근데 핑이 너무 안 좋아서 안 돼, 아무것도. 아. 그리고 상대 뭔가 맞추는 거 보니까 되게 잘 쏘는데요. 아, 한 대 맞추고 도망쳐. 아, 그리고 이게 재장전이 안 돼가지고 이게 안 되네. 막 쏠 수가 없네. 나이스. 그래도 이겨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유일한 장점, 더블 점프를 많이 할 수 있다. 유일한 단점, 상대가 잘하면 이렇게 그냥 맞고 그냥 끝난다. 아, 나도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오케이, 일단 사십 데미지. 사십 데미지를 세, 네 번만 더 넣으면 돼. 오케이, 사십 데미지. 두 번, 세 번. 사십 데미지 한 번만 더 넣으면은 이렇게 잡아주면서 사십 데미지 네 번 넣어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laughs> 이게 말하는 대로 되네요. 오, 오십, 오십오 데미지. 이렇게 맞춰줄 수 있죠. 오, 오십오, 오십오니까 백십. 그러면은 사십 데미지 한 방이면 되죠. 사십 데미지 한 방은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주면 깔끔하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뭐야? 나 왜 말하는 대로 다 돼 지금? 그래서 이 조합은 내가 말하는 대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그런 조합인 거야? 그럼 제발 핑 좀 좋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그냥 막 쏘는 조합입니다. <laughs> 아니, 핑이 안 좋아서 막 쏘게 되네요. 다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오늘 처음으로 핑이 다시 제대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핑이 제대로 돌아온 기념으로 원래 안 하려고 했었지만 여러분들 위해 하겠습니다. 어떤 조합을 할 것이냐? 바로 총검 네 개입니다. 총총총 총검 조합. 총총총 총검. 어? 뭔가 노래가 생각나는데? 저작권이 걸리는 노래가? 이렇게 해서 맞춰주고, 네, 보면 아시겠지만 총검인데 총만 씁니다. 그냥 총검에 총만 씁니다. <laughs> 이렇게 맞춰주고 마지막 한 대 이렇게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와, 이거 점점점 점사소총 조합을 이기는 조합이 있다? 바로 저의 총총총총 총검 조합. 아, 이거 두 번까지 쓸 수 있겠네. 이렇게 잡아주면서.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 한 대 남았죠? 이렇게 잡아줍니다. 깔끔하게 이겨주면서. 이 총총총 총검 조합은 그냥 잘 맞아요. 총검의 총이 되게 잘 맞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 번쯤 써보시면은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곧바로 엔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무기 하나로만 조합을 만들어서 직접 실전에 써봤는데요. 오늘 안 쓰려고 했던 총총총 총검 조합이 생각보다 좋아서 놀랐네요. 그리고 알알알 알피지랑 샤샤샤 샷건 조합도 예상한 대로 되게 좋았었고, 우지는 예상보다 별로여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음, 투척용 단검도 무빙 연습할 때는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안 해보신 조합이 있다면 제가 추천한 조합은 꼭 해보시길 바라면서 여러분만의 좋은 조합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도 재밌는 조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택바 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멤버십 가입까지 언제나 감사해요. 택택 유튜브.